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셨어요?
네.
경사님, 저 이제 탈의 도와드릴게요. 이쪽으로 오실게요.
네.
네, 위에 속옷 다 벗으시고요. 요걸로 갈아입으시면 되고, 저희 슬리퍼로 신고 나오시면 되고, 액세서리는 다 빼고 나오시면 돼요.
네.
저희 사진 촬영하실게요. 경사님 성함이고, 오늘 수술 들어가시는 게 하안검, 이마거상, 풀거상, 얼굴 지방 흡입 들어가시는 거고, 경사님 주민번호 써주시면 되세요. 제가 수술 들어가시기 전에 몇 가지 체크할 거예요. 과거 병력 혹시 있으신가요?
과거병력까지는
없으시고, 성함이랑 사인 한번 해주시고요. 동의서는 성함 쓰셨고, 금식은 6시간 동안 물껌 사탕 아무것도 안 드신 거죠?
네, 지금 예, 일어나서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.
동의서는 다 쓰셨고요. 이제 원장님 보실 거예요. 잠시만 앉아 계실게요.
네, 네. 아무래도 나이가 먹고 처지고 그러니까 신경이 쓰여서 마침 또 기회가 좋은 것 같아서 이 기회를 이용하자 그렇게 됐어요. 저는 선생님 혼자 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. 선생님 원장님 혼자 하신다는 그 점이 일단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. 안면거상, 이마, 그리고 하안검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. 사진 찍고 싶어요. 이제 나이 먹어서 너무 얼굴이 처지고 무너지니까 사진을 안 찍었거든요. 저는 일단 우리 딸밖에 몰라요. 일단은 좀 깜짝?
서프라이즈예요?
네, 그렇게 하고 싶어서 우리 딸만 알아요.
네네.
잘해주실 거라 믿어요. 왠지 믿음이 갔어요.
저희 원장님이 되게 꼼꼼하셔가지고 진짜 잘 해주실 거예요.
<laughs> 네. 그럴 것 같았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 갈 길이 머네요. 긴장되시죠?
네.
<laughs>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마음 편하게 예뻐지시고 젊어지신다는 생각으로 계시면 됩니다.
감사합니다.
제가 최선을 다해서 잘 해보겠습니다. 우선 오늘 하안검 수술도 같이 할 거예요. 예전에 하안검 수술하신 적 있나요?
아니요.
뭐 수술하신 적 없으시고 눈 밑이 지금 좀 불룩하고 좀 꺼진 느낌이 있고 사실 이것 때문에 좀 피곤한 느낌도 있고 하니까 제가 잘 한번 정리해 볼게요.
네네. 예, 맞아요. 네. 네.
편하게 좀 떠보세요. 살짝 웃어보실까요? 애교살도 좀 많이 있어서 애교살을 최대한 좀 살려서 이게 포인트가 될 것 같아서요. 좀 잘 살려서 한번 해보는데 나이 드시면 애교살도 좀 늘어져요.
네, 맞아요.
예전엔 더 탱탱하게 있었을 텐데 좀 두꺼워지면서 늘어져서 그것도 좀 더 정리를 좀 한번 하고 눈썹도 좀 내려왔어요.
예.
눈썹이. 그리고 눈썹의 위치도 좀 좌우가 좀 다르고 그래서 아마 눈썹 문신도 조금 다르게 하시는 것 같아요.
예.
지금 얼굴 광대가 있고 사각턱 있고 이게 좀 꺼져 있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최대한 좀 정리를 해서 붉고 좀 적어 보이게끔 할 거고요. 처지고 이런 것들 약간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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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어져 있는 것들 정리를 해서 지금보다 훨씬 더 젊어 보이게끔 잘 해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잘 할게요.
네, 고맙습니다.
이제 수술실 들어가실 거예요.
환자분, 이경선님 괜찮으세요? 고생하셨습니다. 수술 잘 됐습니다. <laughs> 누워 계신 것보다 앉아 계신 게 더 좋아서 이렇게 했어요. 고생하셨어요.
사장님도 고생하셨어.
<laughs> 좀 이따 다시 올게요. 네, 쉬세요.
안녕하세요. 이경선입니다. 얼굴 붓이 빠지는 낙으로 하루하루 거울만 끼고 살았어요. 통증은 거의 없었고요. 불편한 점은 모자를 쓰고 다니니까 그게 좀 불편했어요. 아니요. <laughs> 네, 지인들하고 공원 산책하면서 얼굴 사진 많이 찍어요. 어우, 너무 놀라더라고요. 너무 예뻐지고 젊어졌다고 밥 사라고 맨날 톡와요. 얼굴 이것저것 손대지 말고 확실한 효과를 원하면 안면거상이 정말 최고예요. 저는 정말 120% 만족하거든요. 아유, 너무 감사하죠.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. 원장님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박신입니다. 얼굴이 좋아지셨어요. 몰라보게 좋아지셨고 수술 전하고 지금의 모습은 많이 좋아지셨어요.
감사합니다.
젊은 아주머니 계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할머니였었는데 아주머니가 됐어요. <laughs> 너무 감사드려요.
제가 아가씨라고는 못하겠고 <laughs> 어제 많이 좋아지셔서 저도 뭐 뿌듯하고, 그리고 보통 이제 수술하시면 수술이 잘 된 분들의 특징이 수술 표정이 많이 밝아지십니다.
아유.
수술 전에 비해서 수술 후 표정이 많이 밝아지시고, 그리고 본인 알게 모르게 좀 자신감이나 이런 것도 좀 내비쳐지고 그런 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.
예, 예, 맞아요, 맞아요.
수술 전에도 뭐 충분히 미인이셨지만 좀 훨씬 더 인상이 우선 밝아져서 사람이 봤을 때 조금 기분 좋아지는 얼굴형이 된 것 같아요.
아니요. 예.
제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수술이 잘 되신 분들 보면 사진 찍을 때 표정이 더 밝아요. <laughs> 수술 전에 그 자신감 없고 뭔가 좀 기분 안 좋으신 그 표정과 수술하고 나서 오셨을 때 그 밝은 느낌, 본인의 얼굴에 좀 자신 있어 하는 그런 표정들이 있고,
네, 아무래도 좀 삶의 활력도 되고 자신감이 있으니까 이런 걸 뭐 돈 주고 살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앞으로도 계속 좀 꾸준히 잘 유지하실 수 있도록 저도 좀 도와드릴 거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
아, 감사드립니다.